안녕, 나 조야. 여기 어디냐면 족자카르타 쉐라톤. 내가 사실 여기를 예약을 하기 전에 고민을 좀 했거든. 가격이 너무 싼 거야. 그래가지고 좀 이거 너무 안 좋겠다, 좀 오래된 것 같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예약을 했는데, 결론적으로 말하면 가성비가 아주 좋고 괜찮아. 그리고 여기를 좀 업그레이드를 해줬어. 이게 그 메리어트 본보이도 조금 이제 등급이 돼가지고 엘리트인가 뭐 실버인지 뭐 골드인지 뭔데, 아무튼 그래서 조금 한 단계인가 두 단계 업그레이드를 해준 것 같아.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 커피도 한 잔 마시고 들어왔지. 물론 이게 좋진 않아 아주. 하지만 가격 대비 아주 괜찮다는 거. 물론 가격이 뭐 비싸면 만족도가 떨어지겠지. 하지만 나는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, 얼마냐 하면은 한 7만원? 7만 5천원, 7만원 정도 한 것 같은데. 근데 아침도 줘. 그리고 내가 아까 운동했거든. 그래가지고 역시 운동을 해야 돼, 사람은. 그래야지. 그래서 이게 테라스도 있고 이래가지고 굉장히 일단 깔끔하잖아. 그리고 이거 막 이거 한 15만 원이다. 그러면 돈이 아깝지. 하지만 이 정도가 7만 원, 7만 5천 원, 90만 루피 안 줬거든. 그러면은 98, 72, 한 7만 5천 원 정도 하는 건데, 이 정도면은 아주 괜찮지. 쉐라톤. 그리고 여기 괜찮지, 이거 봐봐. 괜찮아, 충분히. 예. 그래서 여기를 추천해. 왜냐? 가격이 싸기 때문에. 예, 가성비가 좋다는 거야. 물론 그럼 딴 데가 더 좋은데 또 있어. 뭐 한 20만 원, 30만 원 주면 당연히 좋아. 근데 이제 그런 거를 떠나서 일단은 가격 대비 괜찮다. 그래서 쉐라톤 족자카르타 추천! Good! 이거 이따 저녁하고 먹게. 알았어. 나의 방번호는 432호야. 오케이, 그럼 바이바이.